자, 오늘 저희가 함께 분석할 종목은 바로 인벤티지랩입니다. 자, 인벤티지랩은 12월 4일날 상승 이후에 조정이 들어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죠. 근데 조정이 나와주는데 우리가 어떤 걸 잘 봐줘야 된다? 5일선을 이 땡겨오는 자리에서 다시금 반등이 나와줄 수가 있으니 다음날 조정을 받더라도 5일선을 땡겨오는 자리에서 반등을 하는지에 대한 여부를 체크하면서 대응을 이어가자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인벤티지랩은 우리가 예측한 그대로 5일선 땡겨오는 자리에서 다시금 반등을 준비해주는 모습인데요. 자, 이제는 우리도 인벤티지랩의 다음 상승을 준비해줘야 할 때입니다. 인벤티지랩의 다음 목표가는 어디이며 최적의 매매 전략은 무엇인지 저희 지금부터 함께 분석해보도록 할게요. 조금 빠르게 한 11시 30분 살짝 넘어가서 한 32분쯤 나온 것 같아요. 그때가 이때거든요. 그래서 입장문이 발표가 되면서 이제 시장에서 우려했던 부분이 해소가 되며 다시금 반등이 나와주는 원래 가격을 되찾을 수가 있었던 거죠. 이렇게 시장에서 사실 무근과 같은 소식들이 나와주게 되면은 사측에서 얼마나 빠르게 대처를 해주는가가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인벤티지랩은 사실과 다른 내용에 대해서 이제 사측에서 얘기를 하는 그 내용에 대해서 정정을 좀 빠르게 잘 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반등이 당연히 나와줘야 될 타이밍에 잘 나와줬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인벤티지랩은 우리가 분석할 때 제가 분명히 얘기를 드렸어요. 이 7만원 위로는 누군가는 수익을 보는 구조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수익 실현을 해주는 게 맞다라고 얘기를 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안착이 되었을 때 61,000원 라인 위로 안착이 되었을 때 어디를 이 7만원 위에서 수익을 보러 가는 그 누군가들의 그 계획에 맞춰가지고 우리도 좀 대응을 해줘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7만원 위로 여기는 누군가의 수익을 보는 구조이기 때문에 돈이 나가주는 거는 어쩔 수가 없다. 요거는 예정이 되어 있었고 우리가 여기에서부터 예측을 했던 거기 때문에 우리도 같이 여기서 대응을 해줘야 된다 라고 얘기를 드렸었던 거예요. 근데 이날도 결국에는 어떻게 해요? 회사의 발빠른 대처로 전부 다 돈이 나가지 못했기 때문에 인벤티지랩은 추가적인 상승이 다시 한번 몇 차례 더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5일선을 땡겨오는 자리에서 여기에서 상승이 다시 이렇게 시작이 될 수도 있고 조정을 한 차례 주고요. 원래 종목에서 이렇게 좋지 않은 이슈가 엮여가지고 뭐 사실 맞든 사실 무근이든 어쨌든 이런 좋지 않은 이슈가 한번 엮여서 나와주게 되면은 고점 부근에서는 조금만 흔들어도 투자자들이 어떻게 해요? 이 종목을 들고 버티지 못해요. 우리 인투셀에서 경험을 했잖아요. 그쵸? 따라서 추가적인 조정이 이 5일선을 지지하는 구간에서 나와주지 못하고 추가적인 조정이 한 차례 더 발생이 될 수가 있는데 조정이 나와주더라도 인벤티지랩은 어디를 72,000원 라인 여기를 크게 이탈하는 흐름이 나와주지 않는다면요. 여러분 이거는 여유를 가지고 종목을 지켜봐주면 되겠습니다.
여기만 안 깨지면 인벤티지랩은 다시 추가적인 상승을 이어갈 거예요. 자, 지난 영상에서 우리가 인벤티지랩이라는 종목을 분석하는 데 있어가지고 중요하게 봐줘야 되는 것들 다시 한번 체크를 좀 하고 왔습니다. 자, 72,000원 위로는 인벤티지랩에서 그 누군가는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상승이 나와주면 어떻게 된다 했어요? 추가적인 조정을 한 차례 받고 다시 가줄 확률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자, 그럼 왜 이 고점 부근에서 인벤티지랩이 다시 갈 것이라고 이야기를 드렸냐? 인벤티지랩은 12월 4일 날 이날의 상승에서도 결국 이 인벤티지랩이 가지고 있는 돈이 종목에서 다 나가주지 못했기 때문에 이 종목이 돈을 가지고 나가기 위해서는 추가 상승이 나와줘야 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앞전 분석 영상에서도 이와 같이 이야기를 드렸었죠. 자, 그런데 이 조정을 받고 가야 되니 우리가 어디를 같이 보자 했어요. 이 5일선을 땡겨오는 자리, 이 자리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종목에서 나와줄 확률이 높고 설령 반등이 나와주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어디를? 이 72,000원 라인, 여기를 종목이 크게 이탈하는 흐름이 나와주지 않는다면은 인벤티지랩은 다시금 상승을 이어갈 것으로 우리가 함께 봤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좀 어때요? 우리가 예측한 그대로 이 5일선 땡겨오는 자리에서 지지가 나와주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다시금 준비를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오늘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 인벤티지랩은 왜 이 5일선을 지지해주면서 이런 흐름들이 포착되는 순간에 종목의 추가 상승에 대한 준비를 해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가? 자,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궁금해 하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최근에 인벤티지랩을 어디서 봤어요? 요 6만원 라인, 요 라인에서 이 구간에서 종목을 다시 봤어요. 그죠? 그런데 여기서 제가 뭐라고 얘기를 드렸냐면은 인벤티지랩은 여기서 추가적인 조정을 받지 않고, 그죠? 바로 상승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라고 캔들과 같이 이야기를 드리면서 그려드렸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내용을 어떻게 보면은 얘기를 좀 드린 거죠. 이 종목이 72,000원 위로, 이 위로 안착이 된 이상 인벤티지랩은 더 이상의 추가적인 조정을 주고 갈 필요성도 그리고 시간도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왜? 이 위에서부터는 누군가는 수익이 분명하게 나는 구조이기 때문에 굳이 이 수익 실현 단계에서 이 위에서 이 라인 위에서 여기까지 올라와가지고 종목을 굳이 굳이 다시 눌러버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따라서 지금도 어디를 이 5일선 단기 추세선을 지켜주면서 97,000원 라인 이 위로 안착을 시도해주는 모습이 차트에서 보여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인벤티지랩은 어디를 이 5일선을 지지하는 순간 단기적인 목표가 어디예요? 이 97,000원 라인 여기를 넘어서는 것을 목표에 두고 움직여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종목을 트레이딩 할 때도 여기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종목을 트레이딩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처럼 제가 앞서 이야기 드렸던 종목의 결정적인 포인트가 되어줄 수 있는 구간들을 영상에서 항상 이렇게 얘기를 드리지만은 여러분들 스스로도 꼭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슈팅이 나와줄 때 과연 이 종목이 상승을 할지 아니면은 추가적인 조정에 이탈을 하면서 들어가게 될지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주면서 대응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서 저랑 같이 한번 공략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자, 이제 영상에 제 전화번호 있습니다. 010-7397-2438번이고요. 제게 연락처예요. 제 이름 아테나로 꼭 한 번씩 저장을 해주시고요. 제가 여태까지 설명을 드렸던 내용들이 공감이 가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이해가 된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을 눌러주신 다음에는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여기 번호로 문자 한 통 발송해 주시면은 다시 한번 이렇게 결정적인 포인트가 되어줄 수 있는 구간들, 이런 구간들이 나왔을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대응하는 방법까지 모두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인벤티지랩도 우리가 여기서부터 끌고 오면서 고점에서 한번 매도가 되고 조정 구간에서 한 번 더 보고 있는 건데요. 이런 식으로 종목을 저점에서 모아가면서 반등이 시작되는 구간에서 종목을 고점까지 끌고 가서 어떻게 수익을 좀 극대화시키는지 종목의 최고점에서 매도를 대응하는 방법까지 싹 다 공유를 드릴 예정이에요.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타점을 드리긴 합니다. 여러분 타점을 드려요. 타점을 드리는데 문제는 이 타점이 아니라 여러분들 영상을 저녁에 보시기 때문에 이렇게 중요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나왔을 때 과연 이걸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느냐 없느냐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일하고 계실 때도 이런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문자까지 보내드리겠다 약속을 드리는 거고요. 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리려고 제가 무제한 요금제 사용하고 있는 거니까 부담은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자, 010-7397-238번이고요. 여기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오늘 보고 계시는 이 인벤티지랩 당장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미리미리 한번 준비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인벤티지랩 우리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종목 보유 중이라면은 종목이 상승하기 위해서 깨지 않아야 되는 라인이 인벤티지랩이 있다라고 얘기 드렸어요. 72,000원 라인이죠. 인벤티지랩에 있었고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해당 구간을 종목이 크게 이탈하는 흐름이 나와주지 않는다면요. 여러분 이건 여유를 가지고 종목 지켜봐주면 되겠고요. 반대로 내가 신규로 다시 한번 진입을 고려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97,000원 라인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해당 구간을 종목이 다시 한번 돌파 지지 안착하는 흐름이 차트상에서 포착되어 준다면요. 여러분 이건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타점 잡아주세요. 네, 이런 종목의 흐름 누가 지켜보나요? 제가 실시간으로 지켜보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 드린 구간이 다시 온다면은 이 매수 타점이 나오게 되면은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 그동안 제 돈 많이 받아보신 분들은 여기서 수익 실현 굉장히 많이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런 분들 계속해서 도움을 받아보신 분들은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제가 지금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은 이렇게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여러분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이 링크 주소를 타고 소통방으로 넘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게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실 게 있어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밑에 공유하기 눌러서 영상 많이 많이 퍼뜨려 주세요. 그래서 이 채널이 상승하는데 여러분들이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이거 부담 갖지 마시고요. 자, 010-7397-2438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 인벤티지랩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익 너무나 축하드리고요. 인벤티지랩은 추가적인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만큼 여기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우리가 지속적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인벤티지랩으로 정말로 정말로 큰 수익 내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부터는 제가 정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중요한 얘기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어떤 선물인지 많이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그 선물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 집중해 주시고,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 드리는 가격들 이런 부분에서 지지가 나와주고 다시 한번 돌파가 나와주는 이런 구간들을 정확하게 짚어드린 것을 보면서 많이 신기했을 것 같은데요. 물론 제가 예측한 대로 전부 다 흘러가지 못한 종목도 있지만 그럴 때 누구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죠. 혹시 상승이 나왔을 때 이런 구간에서 이런 고점 부분에서 매매를 해오진 않으셨나요? 그동안 뇌동 매매를 해왔었다면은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보시고요. 앞으로도 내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것인가에 대해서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드리는 주식 기법 전자책입니다. 1강부터 9강까지 이어져 있고요. 각 챕터별로 나눠져 있는데 챕터별로 약 15페이지 정도 구성이 되어 있어요. 글씨 자체는 큰 글씨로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쉽게 읽을 수가 있고요. 혹여라도 이 내용이 어렵지 않을까 하고 걱정하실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추가적인 설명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내용 자체에 대한 걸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책에서 나온 내용 그대로 실전 매매에서도 바로바로 적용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예요. 이 주식을 잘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있어야 하는 게 있죠. 이 주식이라는 건요, 크게 상승하는 종목은 이미 시장에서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다만 이 정해진 시기에 맞춰가지고 재료와 이슈가 함께 나와주면서 폭발적인 상승을 하는 것처럼 보여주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큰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을 미리미리 알 수 있도록 종목의 매집 여부를 판단하는 것부터, 그리고 차트의 흐름, 마지막으로 종목의 고점 신호까지 이 전자책 한 권에 모두 담아냈습니다. 주식을 잘 몰라도 그리고 주식을 잘 알아도 그동안 여러분들이 접해보지 못했던 시장의 규칙을 한번 이 기회에 배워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상승하는 종목과 그리고 하락하는 종목은 각각의 나름대로 수익 공간이 존재합니다. 자, 상승하는 종목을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것처럼 이렇게 일직선으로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절대로 하지 않고요. 지금 이 차트를 하나 켜놨는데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것처럼 상승 후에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그 후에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하게 돼요. 이 하락을 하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마냥 일직선으로만 하락을 하는 게 아니라 지속적인 조정을 받으면서 계단식으로 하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크게 올랐던 종목은 어느 정도 조정을 받게 되면은 다시금 반등이 나오게 되어 있고요. 시장에는 이런 패턴이 존재하고 항상 변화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세력들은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돈을 벌지 못하도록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보게 될 이 7강의 주제인데요. 시장에서 이기는 방법이 없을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책 한 권으로 누구나 여러분들도 세력주를 매매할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이 감을 익힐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여기에 중점적으로 이제 기술적인 부분 그리고 장중 패턴까지 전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자, 오로지 대장주 그리고 주도주, 매집주만 매매를 해줘야 돼요. 이 대장주, 주도주, 매집주만 매매하는 이유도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전자책에 모두 설명을 해 놓았으니까요. 여러분 이거 직접 읽어보시고 눈으로만 읽지 마시고 마음으로 주식의 원리를 이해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읽다 보면은 아, 맞아. 그렇지. 맞아, 맞아. 내가 이래서 한동안 돈을 잃었었네 하고 새롭게 알아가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정말로 뜻이 있고 이 주식으로 좀 배워보고 싶다 하는 분들께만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이번 기회에 모두 신청하셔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지 않고요. 만약에 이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그러면 그냥 싫어요 누르시고 채널 차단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신청하는 방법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댓글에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자, 버튼만 눌러주시면 돼요. 단 5초밖에 걸리지 않고요. 조금 더 간편하게 난 좀 신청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면은 아테나 전문가 문자 다이렉트 발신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기 모바일이라고 되어 있는 거 클릭해 주시고 그 옆에 메시지 창으로 연결되면은 여기다 전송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빨리 받으셔가지고요. 여러분 저랑 같이 공부해서 앞으로 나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실력은 무조건 제가 향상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